샤들리 감사합니다.
3대2 역전골!
자, 샤들리 왜 넣었냐고 제가 아까 너무 잘못했어요.
사과하십시오.
사과합니다.
나세르 샤들리.
감사합니다.
메르텐스를 빼면서 샤들리 선수를 넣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아, 샤들리 선수 왜 넣죠? 뭐 이제 이런 코멘트를 제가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데 이제 샤들리 선수가 결정적으로 마지막에 결승골을 넣었기 때문에 아, 샤들리 선수에게는
예. 네, 샤들리 선수한테는, 예.
죄송합니다. 잘못했습니다. 사과합니다. 한 겁니다.
근데 감사합니다는 누구한테 한 겁니까?
그 역시 이제 골을 넣어준 샤들리 선수가 저에게는 일단 상당히 좀 득이 되는 일들을 했거든요. 왜냐하면 제가 어저께 사실은 연장전까지 가는 승부차기까지 가는 아주 장시간 경기를 중계를 했는데 이게 오늘 또 사실은 연장전 승부차기 갈 수 있는 흐름이었지 않습니까?
예.
네, 그런데 여기서 연장전을 네, 뭐 순간적으로 저도 사실 제 본능을 좀 숨길 수 없었던 것에 대해서는 글쎄요, 약간은 또 패한 팀에게는 조금 미안하다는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.
한준희 해설위원의 피로감을 덜어줬다. 그거밖에 없었습니까?
순간적으로 그냥 나왔어요. <laughs> 순간적으로 그냥 나왔고 벨기에가 이길 것이라고 제가 예상을 해놨는데 여기서 뭐 10,000원 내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 그 예상이 일단 좀 맞아야 되니까 또 그런 측면에서도 샤들리 선수의 골은 고마운 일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네. 네. 또 한 가지 월드컵에서 라이벌 팀이 잘 되는 게 배가 아팠는데 그런 마음은 혹시 조금이라도 없었습니까?
아, 물론 이제 그 배가 아파도 그런 마음을 제가 인격과 인품이 굉장히 고수준의 사람이었으면 제가 그거를 좀 숨길 수 있어야 되는데 한국 축구와 일본 축구는 어쩔 수 없이 또 비교되는 측면이 있고 여기서 사실 일본이 경기력이 좋았어요.
네. 그러니까요. 예.
일본이 경기를 굉장히 잘해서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좀 작아 보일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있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저의 또 본능이 약간 발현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예.